파행을 이어오던 울산시의회가 정상화를 위한 가닥을 잡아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박순철 시의회 신임 사무처장이 오늘부터 파행을 수습하러 파견 근무를 시작했고, 시의회는 28일부터 제2회 추경 예산안 심사에 들어가는 등 정상을 향한 실마리를 찾아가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의장 논란 문제는 여전히 의회 정상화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의회 의장 직무대리를 수행 중인 김종섭 부의장과 박순철 신임 사무처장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울산시가 의회 사무처의 미숙한 행정처리가 의회 파행의 원인을 제공했다는 판단에 따라 기존 의회 사무처장을 대신해 박 신임 사무처장이 원포인트 인사교류로 파견돼 공식 업무를 시작한 첫날입니다. 두 사람은 조속한 의회 파행의 수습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 의장 직무대리는 의회 사무처의 내부 수습을 위해 금주 중 정기 인사를 단행할 계획입니다.
아직까지는 저희가 시민들이 보시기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새로운 처장님 오시고 나서 저와 함께 이번 주 인사까지 마무리하면서.
울산시가 3, 4급 자리인 정책기획관에 2급의 황상규 기존 의회 사무처장을 발령해 사실상 좌천성 인사를 하자 황 기획관은 지난 주말부터 2주간 병가를 내며 불편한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의회 운영위원회는 지난 23일 회의를 개최해 후반기 첫 임시회인 제251회 임시회를 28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열흘간 개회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울산시가 제출한 2,822억 원 규모의 제2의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태화루 용금소 스카이워크 설치 10억 원, 태화강역에서 장생포 간 수소트램 운행 3억 원, 울산 도시철도 1호선 건설 18억 원, 농소 강동 간 도로 개설 50억 원 등에 대한 예산 심의가 있습니다. 어린이 시내버스 무료화 관련 조례 등 집행부와 의원 발의 조례안 34건도 심의 의결을 예정하는 등 시의회 의사 일정은 정상적으로 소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의장 선출 문제로 인한 후유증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의장 선출 결의 효력정지 가처분 인용 결정에 따라 직무가 정지된 이성룡 의장은 26일자로 의장직 사퇴를 통해 새로운 활로 모색에 나섰습니다.
울산시의회의 조속한 정상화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고자 합니다. 의장직을 내놓은 것은 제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결정이지만 하루속히 시의회가 정상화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하지만 직무정지 상태에서의 의장직 사퇴가 수용 가능한지를 놓고 이견이 맞서고 있어 시의회는 또 한 차례 진통이 예상됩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